0 1 8뭐 3뭐153 이렇게 넘는데 면허 취소인데. 서있지도못 하는 애들이 그걸 운전을 하니 뭐 아주 뭐 한두 잔 마시고 딱. 사고 난 애들은 다 그래. <laughs> 여기는 어디? 사막? 무슨 갑자기 바뀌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 는아 커피나 마시자.

이놈이야? 오케이. I'll be back before they even realize what's happened. 금방 갔다 올게. 걱정 안척 하지 마. 이 건방진 놈이. 그럼 같이 가든가. 뭔키스야 이놈 그냥 털거든. 굉장히 슬퍼할 때 위로도 안해준 놈이야. 그냥 직장 동료야. 가자, 임마. 뭐야? 진짜 혼자 하는 거야? 어잇? 그니까, 아무리 좋게 딱 생각하면 어차피 유래해봤자 지금 안될것 같아서 그냥 자리를 피해줬다라고 볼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그건 아니지, 라이언, 어? 그렇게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 치우고 가든가 설거지를 하고 가든가 지금 장난아. 아무리 좋게 봐도 그렇게밖에 봐지지가 않아. 쟤는 아니야. 그, 쟤인가, 뭔가, 그, 나바홍가, 거기. 걔네 부족해. 남자한테 다시 돌아가자. 이거. 이거 다 끝내고. No direct engagement with the enemy. No backup. No b a k u p 어, 여기 좀 전투 액션 구간인가 본데? 어렵겠다. 주변에 적이 있나, 없나 확인하래. 가서 GPS만 끄고 오면 된다 그랬죠? 얘네 누구라고 그랬죠, 근데? <laughs> 얘네 누구라고 그랬지? 어찌됐든 그냥 GPS만 끄고 와. 웬만하면 죽이진 않겠어. 여기 누구 있다. 이거 뭐야, 이거. 뿜쓰. 여기 있군. 죽이라고? 누군데? GPS 거라, 죽이고 GPS 거라 그랬나? 얘네 착한 애들 아니지? 시야에 시킨 건데 뭐 어쩔 수 없지. 가자. 오, 오이. 뛰어, 뛰어, 뛰어. 잠입, 잠입. 하는 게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는 건가? 얘도 CIA 전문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격투 능력도 뛰어나고 사격 능력도 뛰어납니다. 한 명이야? 어? 오케이. 여전사구만 여전사. 다음 어디요 있고 일로 가는건가? 매기술 어어 어어 뭐 함좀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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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아아 아, 괜찮아 다 처리하고 왔기 때문에 <laughs> 어디로 가는겨? 어디 가는지 알려줘야지 이거 보게 야 되는 거 같... 뿜! 길이 없으면 에이드로 만들면 되죠 마지막으로 위치를 포착했을 때 제나키 호텔 있었지 제나키 호텔 저쪽에 뭐 있다 걔를 암살하고 저기다 제나키 근데... 호텔 엄청 멀잖아 이건 뭐예요? 이거 그거다 보너스 보너스 업적 같은 건데, 그거들하고 뭐 노래나 뭐 이런 거 나오는 OST나 아니면은 뭐 영상 뭐 특정 같은 거 갑시다. 저 되게 멀거든요. 앞어 아, 오... 이렇게 많아. 아, <laughs> 여기 완전 장난 아닌데 숨어야 되는 숨어서 가야 되겠지. 일단 애들은 안 보여. 그냥 에이든이 가서 다 처리하고 오면 안 돼? 굳이 얘가 다 가야돼? 몇명이야? <laughs> <넷> 죽여서 <laughs> 세명 네명 거기 <laughs> 왜 갑자기 움직여 이거 일로 오는거 같은데 제나키 <laughs> 호텔로 가야 돼. 숨어, 숨어 주변에 몇명 있어? 없지? 안 보이지? 야아아아아앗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대각선 쪽이었는데 왜왜 아, <목소리도> 아 깜짝에 걸린 줄 일반 시민들이 있네요? 에이드로 한번 보자, 몇 명이든 어, 뭐야, 어, 죽일라는 거야? 아이씨, 나쁜 놈들이네, 이놈들 빙의해 어, 일반인들 죽일라 그래 처리해 <놀람> 오케이, 좋아 천천히 쇼. 쟤네 학교 호텔 어디야? 여기다, 젠나키호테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에이딘 있으니까 워낙 시아이의 임무에 적절한 거지. 그러니까 국가에서 욕심을 부릴 수밖에 없는 것이야. 일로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들어가나? 뭐 에이딘은 되는 게 없는데, 일로 가는 건가? 이쪽이 이건가 봐. 애들 있어 없지. 여기다 두놈차 타고 나간다. 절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제나키호텔이야 오, 들어가자. 어두워, 너무 어두워, 안 보여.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너무 안 보여가지고 위험한데? 볼, 어, 밝기 좀 올려야 되겠는데? They've gone. 뭐야, 아무도 없어. 사라졌대. 뭐야, 이거. 튀었나봐. 어디 튀었는지 확인하자. 어디야 저의 Ruin Cathedral. FIFA의 Ruin Cathedral. f 가야 a 의 Ruin c a t h e d r 다 l FIFA의 Ruin 자말. he was here. 여기 있었겠지 당연히. 기능을 두번 써서 그런지 애가 좀 속도가 느려졌다. 또 어디에 뭐가 있나 볼까요? 어 저기 뭐 있다 그 펫풀 근처에. 너무 맛있으면 몸이 아프다, 그랬는데 괜찮나? 잠깐, 응. 뭐야 <목소리> 여기서 밤을 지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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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잠룡가? 부상자가 아까 있었고 내려갔고 뭐요? 그이요 이제 아까 거기로 가면 됩니까? 대성당 너무 먼데 걸어가야 되나? 차 타고 갔으면 좋겠는데. 내려가자 이렇게 느려졌지? 거리, 걸음거리가? 기술을 많이 써서 그런가? 일로 내려가 일로 요런데도 내려갈 수 있을 거야 생겼는데 안되나? 어 기, 힘을 너무 많이 써서 쩔뚝거리나봐 요런데로 내려가면 될것 같은데 안되나봐 어 여기 뭐 떴다 그렇지 내려갈 수 있구만 호이 새 놈. 너무 많아. 네이선으로 해야 돼. 아 에이든으로. 하나, 둘, 셋, 다섯 놈이야. 이 차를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멀리 가면 안 되고. 뭔가 처리할 건 없는데? 여기 위험한데 다른 길로 가보자. 돌아서 가, 돌아서 음. 다듬으면 처리할 길이 없어. 폐어가된 성당으로 가야 되거든요. 올라갈 수 있나? 여기 못 가네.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러면 저기 지나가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지나가? 위험해서 어? 여기 뭐? 아 이거 잠입이구나 사다리 있다고? 어디? 저거, 저 사다리인가? 저거 되게 위험해. 저거, 저거 얘는 잡고 가야 될것 같아. 안 들킬까요? 살살 땡겨. 팍! 시체 땡겨. 시체, 시체, 이거 부모 특히? 완펀걸 <laughs> 침착 하게 빨빨 빨리, 빨리빨리어빨 완전 완전 비명 질렀는데? 빨빨거 아니야? 암살이야 아아 빨빨빨야 아, 아, 장난치고 있어 빨끼 뭐야 지금 나쁜.. 나쁜짓 하고 있어 저 녀석들 저네 처리하고 가야겠어 이거 뭐야 이거 나쁜 놈들이네 최대한 안 죽이고 려고 했더니 이거 안되겠어 일반인들을 지금 처리하고 있는데뭐 할게 없네 근데 그냥 가야겠다 저장됐다 나이스 어디로 가는거야 여기로 가는건가? 아, 아, 안 보였지만. <웃음> <휴악>. <웃음> 이거 완전 혼자서 뭐다 하는구만. 근처에 애들이 있나 볼게. 없어. 폐허가 된 성당으로만 가면 되거든요. 어디야? 일단 가는 대로 가자. 내가 저기서 왔잖아. 막혀있는데. 이리 가는 건가? 되게 많이 왔는데. 저기 또 있어. 한 놈인가? 한 놈. 오오오 오오오 여기 으음, 으 당수 음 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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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또 이거 선량한 사람을... 왜 그래? 아, 목말라... 아, 아 목이... 목이 다... 무슨 일이야? 친구 꺅... 와 괴물이다... 이쪽이 맞는 것 같아. 총 주스면 안 되나? <laughs> 총 주스면 편할것 같은데? 여긴데, 오이 깜짝이야. 어, 내가 구해준 사람들. 이게 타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타고 안 올라가죠? 여기인 버그가 아니야? 여기 안 되는 걸까 여기 아닌 아가 보죠. 이리로 가자. 반대쪽. 또 있다 또 있다. 여기 왔나봐. 맨 놈이야. 또! 아, 나쁜 놈들이야. 빨리빨리. 더 가까이 가야 돼. 놈들이. 빨리 왔었어야 했는데 그래 민간인 살릴수 있었는데 없지 이제 적인거 같은데? 왼쪽 다왔다 들켜게어 해. 저기 두놈있어 뭐하는거야 또? 이놈들 몇명이나 죽이는거야 누굴 쏘는거야 화기사살 하는거야? 얘는 빙의가안 되네. 들이대서 가야될 쓰러져 있는 애들 확인 사살하고 있어. 아, f 대성군다. 뭘 확인했다는 거야? 오케이. t h e 음, 그거 아까 환영에서 걔네들이 디, 저기 대성당에 그걸 쳐다봤거든. 여기를 왜 쳐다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놈이 있자마리야, 뭐 선동하는 건가? 찌라시 들 이야, 이거 뭐 피가 뭐 한다는 거지? 뭐 공격 한다는 거같 은데, 저기 어디야? 저 등대 저기 있 구나, 저기. 볼까? 이게 또 가야 돼. 힘들게 왔는데, 여기 또뭐 있다? 누구랑 싸우는 거야? 하 니까 다 확인 한거 같 죠？그쵸？가자 등 대로 걸어가, 걸어가 이거 어저께 했 으면 클럽 버리 는데 생각 보다 많이 남았 네？등 대가 어디 여 근데？여기 어? 건 직진 이 구만 자동차 없어？뭔데 자전 거라도 주지. 어, 어? 누구야? 있어? 아 아무도 없구만 저 위로 가야된다 이말이야? 아무도 없는거 같은데? 위로 안가지는건가 에이든으로 하는건가 본데 아닌데? 그냥 처리하면서 가 명인데 내놈내 네네 놈인데 초록색으로만 뜨는 거 보니까 뭘할 수가 없어 돌아서 가긴 해야 되네 여기 만약에 잔인비로 통과할 수 있다면 근데 여기 안 되니까 이리로 가란 얘기겠지 돌아서 아좀 너무 어두운데 아무도 없지. 있다던데뭔 소리야? 차 소리 나. 어? 뭔 소리야? 누가 비명 지르는데? 어? 너, 너 다쳤다. 아이가 다쳐 있어. 초록색 힐이 필요해. 근데 가까이 가야돼. 가까이 가야지만 치료가 돼. 아까 우리는 거기서 그걸 알아냈습니다. 가까이 가야된다는 것은. 이 정도면 되겠지. 더 가까이 가야되는데? 안돼, 안돼, 힐이. 어떻게 내려가? 내려가야되는데? 아, 여기서 내려려는는구나여여있있여여있있다 여기 not 여기 going 있다. to k 이안되더라 u 요 어설프게 붙어있으면 딱붙어있어야야 야야 야. 야너너노노 너, 너, 너. 치료하러 왔어 이지 다치셨으니 i 얼굴에 좀 I, I 뭐야 얘 얘도 나쁜놈이야? l 어, 오케이 I'm n o o n to o not o n t o m o t m o n t o o t m 다리가 왜 그러니? 누나가 치료해줄게. 완전 붙어가지고. 도와줘, 도와줘. 쟤네들 뭘 알겠어, 어린애들. 손을 대고 있어야 돼, 저렇게. 원을, 두 원을 뭉쳐야 돼. 치료해준다! 오케이. 어때? 괜찮지?

조... 조디조조디야난조조조 조디 조디. o e Jody. Joe Jody. 뷰팽가 j 감사합니다. 고맙습사합니다고을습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켰나 Jody. Joe Jody. 살림 나가라. 너가 다치면 내가 치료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총 쏴. 나도 총 있구만. <웃음> <맞아우>! <웃음> 에이든, 네가 필요해. 여거 포겟쇼. 쿠쓰러짐 벌써? <laughs> 아유, 아 너무 멀어서 안돼. 가까이 가야 돼. 아. 아, 아, 아. 어디가지? 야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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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다친다. 어머할 때, 지금 달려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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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다다. 야, 쏴버려, 쏴버려. 어머하고 있잖아. 너가 쏘면 내가 갈게. 오케이? 살림? 지금이다. 아, 아, 왜 이렇게 조금 쏘냐? 안되겠다. 이쪽에 뭐 다른 애들 있나? 빨에이든아 여기 있구나 이거 저기 이거 이거는 죽이는 거 빨아 씨에이든의 거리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약간 붙어야 되거든요 이제 되겠지 물론 그래도 못갈것 같은데 된다 아제 때문에 못간 거구나 왜냐면 왼쪽에서 쏘니까 이 정도 거리니까 빙의가 가능할 거리. 빙이, 빙이, 빙이왔다아땡겨 벌려, 벌려. 오케이. 오. 어! 나이스 좋아요. 모자 귀엽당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어! 아, 살림. 아, 오. 아, 죽어 죽어! 아, 다 맞아. 아! 아, 아, 반격해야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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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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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